네, 안녕하세요. 박재호 프로입니다. 다운스윙을 만드실 때 수직낙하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 영상도 많이 보셨을 거고, 수직낙하에 대한 표현 자체를 조금 더 다르게 표현을 한번 해볼 건데, 백스윙 top에서 오른손바닥의 모양에 좀 더 집중을 할 거예요. 백스윙 top이 원래 갖춰지면은 오른손바닥이 조금 더 이렇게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. 이 정면을 향해 있는 이 오른손바닥을 다운스윙 할 때 지면 쪽으로 오른팔을 필 거예요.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오른팔을 펴주는 겁니다. 오히려 이제 반대로 백스윙 top에서 팔꿈치를 몸쪽으로 끌어당겨 가지고 붙어 들어온다는 느낌이 아니고 오른손바닥을 바닥으로 펴준다는 느낌이에요. 끌어당겨 가지고 공을 맞출 수 있는 조건이 있으면 좋겠지만은, 자, 끌어당긴 상태에서 임팩트 때 팔이 안 펴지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접근을 해보는 건데, 오른팔을 이 손바닥의 방향이 지면을 보고 있으면은 공을 치러 들어왔을 때는 공의 기준점보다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왼쪽으로 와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칠 번 아이언의 로프트가 육 번처럼 맞을 수가 있고 풀려 맞는 샷을 조금 더 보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 손바닥의 모양 자체가 정면을 보고 있다가 공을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 상태가 그대로 맞으면은 열리는 거고요. 이 상태에서 풀리는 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공이 이제 헤드가 닫혀서 왼쪽으로 감길 수가 있습니다. 손장난이 이것도 결국에는 굉장히 많아지는 골프를 치고 있다는 거예요. 팔꿈치가 접혀져 있던 게 이 짧은 순간에 다시 피는 타이밍 자체가 못 찾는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. 어차피 어드레스 했을 때 팔이 툭 늘어져 있는 것처럼 임팩트 때 자연스럽게 다 펴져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러한 미스 자체가 다 당겨지는 분들이 많고 움츠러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런 것도 방지를 하기 위해서 백스윙 top에서부터 양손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오른손바닥을 공 쪽으로 그냥 이렇게 탕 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. 정말 많은 선수들이 시합 영상에서 보게 되면은 아이언샷을 할 때는 피니시를 크게 가져가지 않고 팔로스루를 조금 줄여놓는 듯한 느낌이 있죠. 사분의 삼 스윙이기도 하고 다른 표현으로는 약간의 펀치샷 같은 느낌인데, 연습을 할 때는 지금 포커스는 우리가 임팩트에 포커스를 다 두는 거예요. 임팩트를 정확하게 치기 위한 연습 방법이기 때문에 사실 피니시가 너무 큰 듯한 느낌 자체는 필요가 없습니다. 피니시를 줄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거리 차이가 절대 더 적게 나가거나 하지는 않거든요. 오른팔의 움직임 자체가 공 쪽에서 탕 펴진다는 느낌. 이게 실제로는 임팩트가 탁 들어왔을 때는 이 오른손바닥이 타겟을 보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좀 풀렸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오른손바닥이 지금 저를 가리키면서 하늘을 본단 말이죠. 이거를 보완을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는 조금 더 과감하게 타겟을 지켜준다는 느낌보다는 지면을 유지를 해놔야지 이 동작에서 공한테 가게 되면은 손바닥이 타겟을 보고 있는 겁니다.
여러분들이 정말 프로 선수들처럼 정말 공을 잘 치는 아마추어 상급자 분들처럼 볼의 포지션 자체를 좀 더 왼쪽에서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다 풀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내려오지 못하고 공이 다 올라가면서 맞는단 말이에요. 원래 기존에 갖춰놨던 이 양손을 몸쪽으로 이렇게 끌어당기면서 팔꿈치가 이렇게 몸쪽에 파고 들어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부터 이 공 쪽, 지면에 있는 공 쪽으로 오른팔을 계속 이렇게 쭉 펴주는 연습. 임팩트가 훨씬 더 앞쪽에서 형성이 잘 될 거고 더 간결한 스윙 안에서 정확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코스에서도 거리감이 좀 일정해질 수가 있어요. 방향성도 문제가 될 수는 있긴 하지만은 풀리시는 분들이 보게 되면은 앞뒤 거리가 잘 안 맞아요. 잘 맞았을 땐 너무 많이 가고 좀 덜 맞았을 때는 또 너무 적게 나가고, 앞뒤 거리 내가 잘 맞았을 때 안 맞았을 때 편차가 막 이십 미터 이상씩 차이가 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앞뒤에 대한 거리 자체도 일정하게 만들기 위해서도 있고, 오른손바닥에 포인트를 좀 주게 되면은 공의 방향성도 한쪽으로 좀 몰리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이 골프를 진짜 잘 치기 위해서는 양쪽으로 터지는 거를 일단 한쪽으로 만들어야 돼요. 양쪽만 안 터져도 그렇게까지 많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. 공이 양쪽으로 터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다는 거죠. 정말 좋은 임팩트 자세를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임팩트가 들어왔을 때 여러분들이 팔이 당겨지지만 않아도, 움츠러들지만 않아도 골프는 훨씬 치기가 수월해집니다. 어드레스 때 이렇게 팔이 툭 펴져 있던 것처럼 임팩트 때도 조금 더 이렇게 팔이 펴질 수 있게끔 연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박재호 프로였습니다.